안녕하세요. 묵직한 레시피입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저는 저번에 말씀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요즘 계절에 정말 식욕이 폭발해서 머릿속으로 먹는 생각을 더 많이 하면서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아이들은 어떤 음식을 좋아할까를 생각을 하다가 아, 이런 돈까스 샌드위치 같은 음식이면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겠다고 생각이 들어서 돈까스 샌드위치지만 느끼하고 잡내가 나지 않는 음식을 만들어 봐야 되겠다고 생각해서 만든 그 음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요리 재료를 참고하셔서 재료는 잘 준비해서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먼저 돈까스 샌드위치는 식빵 세 장의 테두리를 잘라주세요. 그리고 사과는 껍질을 깎아주세요. 그리고 사과를 편으로 썬 다음에 조금 짧은 길이로 채 썰어주세요. 고구마는 삶을 것이기 때문에 조금 잘게 썰어주세요. 삼백육십 밀리리터의 물이 담긴 냄비에 소금 한 작은술과 고구마를 넣고 중불에서 삼 분, 약불에서 칠 분을 뚜껑을 조금 연 채로 끓여주세요. 이제 고구마가 익었으면은 고구마를 끓일 때 썼던 물을 오십 밀리리터를 넣고 잘 으깨주세요. 잘 으깬 후에는 설탕 사십 그램을 넣고 삼 분 사십 초 정도 잘 저어가면서 약불에서 끓여주세요. 이렇게 해서 고구마 잼을 만듭니다. 이 고구마 잼은 식빵에 잘 펴발라지고 과일잼보다는 조금 덜 질리게 됩니다. 과일잼은 많이 먹으면 조금 달아서 많이 못 먹게 되잖아요. 이번에는 돈가스 소스를 만들 차례인데요. 다섯 가지 재료를 넣고 약불에서 오 분간 잘 저어가면서 끓여주세요.
이제 돈가스 소스는 완성이 됐습니다. 이번에는 돈가스용 돼지고기를 망치로 두드려 주세요. 백화점이나 마트에 가면 기계로 눌러놓은 것이 있는데 그것을 사다가 다시 망치로 두드려 주시면 됩니다. 조금 얇다는 생각이 들어야 고기가 맛있습니다. 가위로 테두리에 있는 지방 부위는 잘 잘라내 주세요. 그러신 다음에 소금과 후추로 밑간을 해주세요. 그리고 실온에서 십 분 정도 놓아두시면 됩니다. 이제 밑간을 한 돼지고기에는 밀가루를 묻혀주세요. 밀가루를 묻힌 고기 위에는 계란물을 입혀주세요. 계란물을 묻힌 다음에는 빵가루를 손으로 잘 두드려 가면서 묻혀주셔야 잘 묻게 됩니다. 이제 백칠십오 도의 온도에서 돼지고기를 넣고 삼십 초 튀긴 후에 뒤집어서 이십 초를 튀겨주세요. 돈가스용 돼지고기를 튀-, 튀기는 시간은 고기의 두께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밥과 먹는 약간 도톰한 돈가스는 한쪽 면을 조금 더 튀겨야 되지만 샌드위치에 넣을 얇은 돈가스는 조금 튀기고 뒤집어 주어야 됩니다. 뒤집어서 튀긴 후에는 다시 뒤집어서 이십 초를 튀긴 후에 한 번 더 뒤집어서 십오 초를 튀기고 꺼내주세요. 튀긴 돈가스는 키친타올 위에 놓아두세요. 이제 찌꺼기를 걷어낸 후에 백팔십 도의 온도에서 이 차로 튀겨주세요.
이 차로 튀길 때는 돈가스를 넣고 고기가 떠오른 후에 칠 초, 또 뒤집어서 칠 초간 튀겨주세요. 돈가스는 체에서 식히고 오븐은 백팔십 도로 예열해주세요. 이제 케첩과 마요네즈를 넣고 사과 샐러드를 잘 버무려 주세요. 사과 샐러드는 이렇게 나중에 버무려야 되는 것이 미리 버무리면 삼투압 현상에 의해서 물이 나오게 됩니다. 이제 식빵과 돈가스를 비슷한 크기로 잘라주세요. 이제 식빵 위에는 만들어 놓은 고구마 잼을 잘 펴발라주세요. 그 다음에 돈가스를 얹고 만들어 놓은 돈가스 소스를 올려주세요. 이제 모짜렐라 치즈를 올리세요. 예열한 오븐에서 이 분간 치즈를 녹여주시고 그 위에 식빵 한 장을 올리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사과 샐러드를 올리고 식빵 한 장으로 덮어주시면 됩니다. 아, 이걸 보고 있으니까 군침이 넘어가네요. 이제 샌드위치용 포장 종이 위에 식빵을 올려놓고 샌드위치를 올려놓고 선물 포장을 하듯이 포장을 해주세요. 샌드위치는 아무리 맛있어도 먹기가 불편하면 정말 불편하다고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포장까지 꼼꼼하게 해주세요. 샌드위치 속의 내용물이 서로 잘 밀착되고 밖으로 새나가지 않기 위해서 두 번 포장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샌드위치를 반으로 잘라주세요. 이렇게 해서 한 번 먹고 나면 자꾸 생각나는 맛있는 돈까스 샌드위치가 완성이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눌러주세요.